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의 True Life입니다. 장수했다는 말은 오래 살다가 죽었다는 뜻이겠죠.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영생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범죄 이후에 인간을 흙으로 돌아가는 시한부 생명이 되게 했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 보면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던 최장수자 므두셀라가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명을, 수명을 제한하셨다는 말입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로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수명을 백이십 세로 제정하셨는데 수천 년이 지난 이 시대에 와서 보니까 인간의 수명이 무척 짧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죄와 전쟁과 수많은 질병들이 또한 시대의 변천과 대자연의 변화, 오염이 인간의 수명을 단축했다고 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인간의 수명이 백 세 시대 또는 백이십 세 시대, 또 어떤 사람은요 백오십 세 시대라고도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왜 이렇게 수명이 또 길어졌는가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장수하는 사람이 증가했다는 보고가 있답니다. 또 최근 자료에 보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프랑스에서 사망했던 존 칼맹이라는 여성이 백이십이 세로 현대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 기록됐다고 하더군요.
그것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원래의 수명으로 되돌아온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날 현실적으로 보면 의사들의 의술과 최고도로 발달한 의료장비, 기술, 또 건강을 위한 수많은 정보의 혜택이, 그리고 또한 좋은 음식들이 인간을 장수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 좋습니다. 아무리 백오십 세까지 산다 해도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정말 노인답게 무병장수, 건강장수하는 것이 복된 백세수, 장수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는 나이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노인의 삶을 어떻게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를 많이 생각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인들이 아름답게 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요, 기본적으로 신경을 쓰고 갖춰야 할 덕목이 몇 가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바로 입술의 말입니다. 주변에 보면 말을 막 하고 욕을 거침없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것이 그 사람의 성격과 생활 습관과 자신의 인격을 스스로 나타내고 말하는 것이겠죠. 결국 자신에게 어떤 이미지로 남겨지겠습니까? 요즘은 모르겠습니다. 옛날에는 노인들이요, 젊은이들에게 말을 함부로 했던 것 기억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젊은이들에게 만약 험한 말이나 야단, 야단을 친다면 아마 그들은 고약한 노인네구만 또는 맞짱을 뜨려고 할 것입니다. 나이를 먹는 것도 슬픈 일인데요. 입술의 말을 제어하지 못해서 고약하다고 욕을 먹는다면 그거 얼마나 비참한 처지가 되겠습니까? 저는 옛날에 한국에서부터 이곳에서 목회 은퇴하기까지 전도사로 삼십오 년간 교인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입술에 말씀을 달고 살았는데요. 그때도 저는 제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말을 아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말하는 시간은요, 흘러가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자기가 한 말은요, 그 상대방의 마음속에 그 말하는 사람의 인격이 그대로 남겨져 있다는 사실. 과연 어떤 이미지로 남겠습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네, 사람의 실수는요, 이 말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을 삼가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그래야 실수를 줄이지 않겠습니까? 실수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그저 들어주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실수를 줄이는 방법이 될 테니까요. 저는 이 시간 노인들의 말과 태도에 관해서 몇 가지 짚어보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말하고 싶은 대로 다 털어놓고 말하지 마십시오. 잠언서 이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꼭 필요한 말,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함으로 허물을 보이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노인이니까 에이, 어느 정도 말에 실수를 해도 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노인이라는 타이틀이 머리에 쓰는 벼슬이 아닙니다. 실수는 실수입니다. 그렇게 자신에게 여유를 주지 마시고 말의 품격을 지내야, 지녀야 합니다. 그래야 젊은이들이 우리 노인들로부터 들을 것이 있고 또 배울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멘? 자, 세 번째로, 노인이니까 어떤 실수라도 상대방이 용납해 줄 것으로 착각하지 맙시다. 이 세상에는 경로사상이 그 도가 땅에 떨어진 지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현상을 탓하지 맙시다. 노인들은 나름대로 노인의 품격을 지키고 노인들을 경로하는 사회가 되도록 우리 노인들이 스스로 말과 행동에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자, 네 번째, 범사에 노인들의 일방적인 생각과 주장과 고집을 버려야 합니다.
시대가 많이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합시다. 담뱃대를 길게 물고 있던 옛날, 그 옛날을 고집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 세대에 맞도록 우리가 적응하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아멘? 자, 다섯 번째. 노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대를 받아야 한다. 이런 생각도 버려야 합니다. 노인들의 신분에 맞는 언행과 태도로 젊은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공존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성실과 진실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이웃을 돌보는 아름다운 생활로 젊은이들에게 본이 되도록 우리가 살아야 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우대받는 삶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자, 여섯 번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웃에게요, 불쌍하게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긍휼과 자비가 없는 세상입니다. 세상은 절대로 노인들을 불쌍하게 보지 않습니다. 만약 불쌍한 티를 내면요, 오히려 우리를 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난해도 가난한 티를 내지 맙시다. 몸이 아파도 아픈 티를 내지 말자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더 건강하게 생활하고 노인의 후덕한 영적인 품격으로 노후의 삶을 지혜롭게 업그레, 업그레이드를 시키면서 우리가 살아야 할 것입니다. 노인들이여, 위에서 말씀드린 여섯 가지를 기억하시고 스스로 조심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우리들이 지혜롭게 나이 먹음에 비례해서 더 은혜스럽고 경건한 삶으로 젊은이들에게 세상에 본이 되는, 그래서 존경받는 위치를 우리가 만들어 나갑시다. 할렐루야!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주.